해병대!
해병대.
해병대는 필승 이거죠.
아, 그래요? 그렇게 하나요?
네. 저는 육군은 충성 이건데 이제 해병대는 필 하고 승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해병대 나온 건 아니지만 해병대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laughs>
왜냐면 예민하거든. 해병대 분들 좀 예민할 수 있어.
아, 그래요?
예.
아, 그, 각이.
왜냐면 아예 이해는 해요. 왜냐면 해병대는 그게 있어요. 당연히 기수제고 뽑아서 지원을 해야지 갈 수 있는 거고, 우리는 끌려가는 거고, 느낌 자체가 약간, 예, 징병이니까 우리는.
해야 가는 거고. 징병, 징병. 전 아직 안 갔다 와서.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군대 갔다 온 걸 굉장히 <laughs> 좋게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징병제니까 끌려가는 거죠. 나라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가는 거긴 한데, 그 해병대를 연예인이 갔다는 것 자체가, 근데 그리고
음, 맞아, 맞아. 지원해서, 자원으로.
그때 연예인이 현역으로 연예 사병이 아닌 자원 입대를 했다. 이거는 굉장히 큰 거죠.
해병대로.
해병대로.
그 힘들다는 해병대로.
영향을 김흥국님한테 받았대요. 김흥국 아저씨한테.
아, 진짜요?
네, 김흥국 아저씨랑 워낙 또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지내잖아요.
아. 맞아. 양아버지로 이렇게 컨셉 많이 하셨는데.
네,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예인 출신으로 2호예요. 2호.
1호는 누구신가요?
이거는 범접할 수가 없어요. 우리 <laughs> 대한민국 트로트계 왕자님이죠. 남진님이.
아.
이분은 뭐 범접할 수가 없죠. 월남전 다녔으니까. 해병대라는 타이틀이 굉장히 크죠. 일반 병도 아니고 해병대로 그냥 현역으로 갔으니까 저는 인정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쵸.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거야. 분명히 연예인들 그때 당시에 많이 특혜도 많이 받고, 특혜가 아니죠.
특혜도 많이 받고.
그냥 안 갔으니까 사실.
그쵸.
그때는 더 안 갔던 것 같아요.
뭔가 이런저런 이유들로 많이 안 가기도 하고, 면제받기도 하고,
많이. 예. 안 갈 수 있는 방법들을 그런 사람들이 훨씬 많았는데 당당하게 딱 들어가서 당당하게 전역을 했으니
당당하게. 근데 해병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성 오빠?
잘 어울려요. 캐릭터도 잘 맞고.
그 제복 입으신 거 제가 사진으로 봤던 것 같은데 너무 잘 어울렸었어요.
맞아요. 멋있어요. 근데 저도 해병대 가려고 그랬거든요, 사실.
아, 진짜요?
왜냐면 저희 사촌 형이 해병대예요. 그래서 원래 그때 당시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남자라서 그런지 이왕 갈 거면 나도 좀 약간 빡신 데를 갈까?
음, 음,
약간 이런 생각이, 힘든 데 갈까? 근데 저도 쉬운 데 갈 건 아니거든요.
그죠. 맞아요.
저도 강원도 가서 81mm 박격포라고
강원도 일단 빡세.
강원도가 빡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81mm 박격포.
박격포, 오빠 포병이었어요?
네, 근데 이게 왜 군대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좀 그렇긴 한데, 무튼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아, 하나, 둘, 여섯 그거?
81mm 박격포가 얼마나 빡센지.
어, 알고 싶.
무튼 그런데 저도 해병대를 가려고 그랬는데 뭐 타이밍이 안 맞아서 못 갔어. 무튼 군대 얘기 이렇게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laughs> 근데 그 다음에 생각해보면 연애 사병이란 것도 있었잖아요.
많이 있었죠.
근데 뭐 사건 사고들이 계속 터지고 휴가가 뭐 연예인들 막 150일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연예 사병 자체가 폐지가 됐죠.
음, 맞아. 아예 폐지됐죠.
예, 그 다음에 나오신 분들 진짜 반성하셔야 돼요, 솔직히.
특혜를 주는데도 그 이상의 것을 받아먹었기 때문에 사실 좀 그래서 그 후배들로 오는 연예인들이 어떻게 보면 더 그 특혜를 잘 이용하지 못했지 않았나.
음, 좀 안타깝죠. 맞아.
근데 요새는 워낙 또 현역으로도 많이 가시니까 연예인들. 군대를 갔다 왔다. 근데 연예인이었다. 근데 중요한 건 만기 전역을 했다. 특혜는 없었다. 이게 팩트.
나가수! 말리꽃!
말리꽃.
말리꽃!
말리꽃으로 1등 하지 않았나요?
네, 그게 진짜 그거 처음에 딱 나오고 음원 순위가 왜 그때 나가수에 나온 있었잖아요.
맞아요. 나가수 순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음원이 뜨는 순간 그 스트리밍 사이트에 막 바로 업로드되고 막 이랬었는데 그때 한창 계속 오랫동안 상위권을 유지하시던 게 더원님이 하셨던 곡들이었는데 그게 꽤나 오랫동안 지속됐었는데 이제 말리꽃을 하고 그게 바로 순위가 뒤바뀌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근데 그때는 진짜 나가수 인기가 엄청났어.
그쵸. 사람들 다 밖에 나가면 나가수 얘기하고 그거 안 보면 말도 못하고.
네, 맞아요. 근데 요새는 쇼미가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말을 못해요.
이제 <laughs> 복면가왕에서도 대박이었죠. 네, 피구왕 통키 이걸로 나와서 그때도 왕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피구왕 통키. 그때 그 노래 부르시지 않았나요? 김경호님의.
나를 슬프게 한 사람들.
그렇죠.
그게 김연우의 가왕을 무너뜨린 걸로 알고 있어요.
<gasps> 아, 진짜요?
네.
되게 오래 하셨잖아요. 김현우 님도.
예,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대박.
김연우님이 한 5, 6회 정도 하고 있을 때 넘어서 그 다음에 이정님이 나를 슬프게 한 사람들로 1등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와, 대박이다.
약간 경연에 강한 것 같아, 보면.
이게 그 라이브로 듣는 게 확실히 센가 봐요.
임팩이 세요. 목소리도 그렇고 은근히 퍼포먼스도 좋아가지고.
음. 맞아요. 몸도 잘 쓰시잖아요.
네, 그리고 춤을 우선 잘 추잖아요.
어, 맞아. 춤도 잘 춰. 맞아요.
우리 1집 다시 날 말고 떠나 이거 할 때부터 이미 몸을 좀 잘 썼던.
날 찾지 말고 떠나.
그때 뮤비 약간 되게 신박했는데 화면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아, 이렇게 팍팍팍팍 돌아가는 거.
네, 뭔가 그게 데뷔곡이었으니까. 처음엔 잘 몰랐는데 나중에 다른 노래 하실 때 아, 이 사람 진짜 노래 잘하는구나.
<laughs> 노래 너무 잘해요.
<laughs> 솔직히 다시 날 땐 좀 몰랐어요, 그때 당시.
아, 저는 오히려 그 데뷔곡이 되게 신박했거든요.
<laughs> 임팩은 있었어. 맞아. 그때 당시에 약간 없는 장르.
네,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이 없고, 이렇게 퍼포먼스 하는 사람이 없는데, 이런 사람이 데뷔를 했다고 하면서 신기했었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확실히 임팩은 있어. 그거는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확실히 어디서 한 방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쵸.
경연에서 진짜 가는 데마다 1등 하잖아요, 보면.
다 뒤지지 않죠. 어디에서든.
네.
찾아보니까 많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정규 앨범을 내신 게.
맞아요. 3집, 4집?
그게 진짜 아쉬워요.
원티드랑 같이 하신 거, 그 다음에 개인 앨범 싱글로 몇 개 나온 거 빼고는 사실 잘 못 본 것 같아요.
음. 아, 그것도 싱글이에요?
네, 싱글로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정규 앨범식으로 나왔던 앨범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
지금 막 눈에 잘 안 보이니까 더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잊혀져 가기도 하고, 노래는 기억을 하지만 이렇게 얼굴이 보이지 않으면 노래도 잘 안 듣게 되니까 활동을 하셔서 더 많은 노래도 불러주시고 그 다음에 앨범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언제나 기억하고 있겠습니다.